안녕하세요. 열린문 성도 여러분. 월요일 말씀과 기도 팟캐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에게 주시는 묵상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은밀히 보시는 주님께서 주님에게 조금 더 다가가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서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는 그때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에게서가 아닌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해 구제, 기도, 금식을 하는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에는 은밀하게 구제하신, 은밀하게 구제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모세 율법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일에 매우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돌보신 그 은혜를 감사히 기억하며 서로에게 베푸름으로 인해 여호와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절 말씀과 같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는 마음으로 구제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른손이 왼손을 하는 것을 모르게 구제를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 않음과 동시에 구제를 받은 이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보시고 갚으시는 자비로우신 분으로 소개를 하십니다. 그럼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절과 십오 절 말씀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관계를 우선으로 할 때에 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우선으로 한다는 것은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그런 마음에서 벗어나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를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는 예수님은 예배의 공간이기도 했지만 기도의 집에서 집으로 불렸던 회당에서 은밀히 기도하는 것보다는 길거리에서 기도 대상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기도하는 이 지도자들을 지적하시고 그들에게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육 절 말씀에서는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아버지라고 말씀하시며 그 관계를 친밀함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제자들과 우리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녀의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아버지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열망하는 기도, 세상의 삶 속에서 필요한 결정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는 기도, 용서를 받는 것과 용서를 하는 것에 대한 것이 기도임을 보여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은밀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를 위해 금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구약에서 금식은 절박한 상황 속에 빠진 개인이나 국가를 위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이스라엘의 탄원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종교에서는 거룩한 양식은 개인의 경건을 치장하는 수단으로 전락하고 전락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금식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닌 사람들의 반응을 위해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슬픈 기색을 보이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는 네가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지도자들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금식의 초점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친밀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금식할 때에 금식하지 않는 자처럼 평상시의 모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금식을 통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게 해달라고 간구하기 위해선 더 예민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는 친밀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겉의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분에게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주님의 의지하는 마음으로 구제를 하고 기도를 하고 금식을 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조금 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살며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더욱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열린문 교회가 예수님만을 주인 삼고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특별히 시의회 의원, 학교이사, 지역사회에 이끄는 공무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에 특별히 약, 약한 자를 배려하며 보호하는 사람들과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선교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레다와 사밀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실크웹 미션과 이라크 순회 사역, 난민 자녀를 위해서 사역하시는 분들인데요. 새로운 문들이 열어질 수 있도록 특별히 어린이 후원 사역을 통해서 많은 아이들이 후원을 받을 수 있도록 연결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세 가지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신 후에 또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